그리고 또 하나 있는 이제 늘 우리가 국제대회 가면 이게 야구가 참 그런 것이 심판의 스트라이크 존.
네.
이 적응 여부가 또 중요하잖아요.
올림픽 때 굉장히 부진했던 선수들이 좀 있잖아요.
네네.
제가 느끼기에는 스트라이크 존에 너무 크게 의식하는 선수들일수록 좀 손해를 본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정말 잘했던 선수들은 엄청나게 잘했는데 기대 이하였던 선수들은 정말 기대 이하였단 말이에요.
음.
이거 보면은 이 선수들 뭐 국내용이다 뭐 이렇게 평가를 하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는 스트라이크 존에 대한 그런 대처, 본인의 성향 이런 것들이 좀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그래서 저는 국제대회 때 늘 그런 얘기를 합니다. 심판하고 싸우지 말아라.
네.
상대 투수와 싸워야 되는데 심판하고 스트라이크 존 가지고 싸우기 시작하면 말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이거는 국제대회에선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리그가 아니기 때문에 또 어떤 심판이 마스크를 쓰게, 쓰게 될지 모르겠지만 비슷하면 나가야 돼요. 설령 삼진을 당하더라도 어 하고 있다 보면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제 우리 존에 적응해서 골라내다가 그런 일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냥 비슷하면 나가야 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김현수 선수가 국제대회에서 굉장히 잘했고 올림픽에서도 엄청나게 잘했었잖아요.
네네. 네.
이게 반드시 뭐 적극적으로 치는 게 좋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김현수 선수도 나름대로 뭔가 그런 게 있겠죠.
음. 그렇죠.
어떻게 해야 뭐 할 수 있는 그런, 이렇게 하면 좋더라라는 그런 경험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거 대표팀 주장이죠, 지금?
네.
네.
그런 것들이 좀 다른 선수들에게도 연결이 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예, 예. 김현수 선수 얘기를 하니까 또 기록을 좀 말씀드려야지.
음, 네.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부터 쭉 시작해서 국제대회 모두 쉰두 게임 나왔더라고요.
네.
이백십 타수 칠십육 안타 네 개 홈런에 사십육 타점에 국제대회 타율이 삼 할 육 푼 일이에요.
네. 이게 대회를 통틀어 봤을 때 한 두 번 정도 빼놓고는 다 삼 할이 넘죠.
잘했어. 그러니까요. 또 맞아요, 맞아요.
타점도 좀 중요할 때 타점도 굉장히 많이 올려줬고.
그래서 어쨌든 이제 대표팀을 또 이끌고 오늘 어제인가 출국하면서 그런 얘기 했던데요. 이제 대표팀 논란 이런 얘기하면서 이건 본인이 가고 싶다고 해서 가는 게 마, 마크를 달고 싶다고 해서 가는 게 아니고 선발이 되는 거다.
아, 네, 네. 네.
이런 뼈 있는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런 의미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거 나한테 물어보셔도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어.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고, 시작은 추신수 선수의 그 발언 때문이었던 거잖아요.
어. 네, 네, 그렇죠.
이 추신수 선수가 아무 그거 없이 그냥 얘기를 한 건 아닐 거예요.
음.
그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말할 기회가 없었다가 그런 기회가 생기니까 거기서 이제 탁 터져 나온 거죠. 근데 이제 타이밍이 좋지 않았던 거는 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고, 심지어 이 대표팀 가지고 뭔가 대표팀 왜 이렇게 뽑았냐라는 얘기가 그 전과는 달리 많지 않았어요.
인정할 수밖에 없죠. 예, 예. 음.
물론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대표팀 명단은 아니었을 수 있겠, 없고 뭐 없겠지만 이번에는 그런 일이 별로 크게 벌어지지 않았는데 세대 교체 뭐 이런 얘기, 뭐 더블유비씨라는 걸 떼놓고 이 서-, 발언을 그냥 공중에 놓고 봤을 때는 어 그냥 뭐 이해할 수 있을.
없어요. 예, 그럴 순 없어. 그럴 수 있을 수 있는 얘기죠. 음.
근데 지금 대회를 앞두고 준비를 해야 되는 시점에 선수까지 다 뽑혔는데 이렇게 말하는 거는 타이밍이 좀 그러지 않았다.
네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나 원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다가 그냥 그때 말했을 뿐이라고.
음, 음. 어쨌든 논란이 되긴 됐어요.
네.
각자의 생각이 좀 다르겠지만 그것마저도 한국 야구의 미래를 걱정하고 잘 됐으면 하는 그런 취지라고 받아들여주셨으면 좋겠어요.
그쵸. 네. 그렇습니다. 근데 뭐 약간 관심이 좀 그 많지 않으셨던 것 같긴 한 느낌도 약간 들긴 하는데, 뭐, 네.
예. 정서라는 게 또 있잖아요. 예, 그런 점에서 보면 또 한편으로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추신수 선수는 어쨌든 어린 나이에 미국 가서 많은 또 미국인들 그들의 정서, 그들의 문화, 그들의 사고에 영향을 받았을 것이고 그러다 보니 그런 어, 자신의 의견을 피력한 것이 아닌가 그런 정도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